오기 전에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저희가 재벌도 아니고 그 비싼 유학 비용을 다 감당할 수 있을지 고민됩니다.
재벌이 유학을 가던 시대는 지났습니다. 대학에서 일을 하면서 공부를 하는 방법도 있고 삼 학년부터 전공을 선택하므로 처음 이 년 동안은 학비가 저렴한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교양 과목을 듣고 명문대로 편입하여 전공을 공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처음 이 년 교양 과목을 듣는 동안은 학비가 어느 정도나 되나요?
등록금은 일 년에 천만 원 정도이고 식사가 포함된 홈스테이 비용은 천이백만 원 정도 됩니다. 물론 생활비는 학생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천차만별이지만 검소한 학생이면 이천이백만 원 정도면 충분합니다. 여기에 도서관이나 카페테리아 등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하거나 씨피티 과정 등을 통해 인턴십을 하면 학비를 더 줄일 수 있습니다. 지방대에 가서 자취하면 이 정도 비용은 들지요. 그런데 어떤 전공을 원하나요?
아이는 프로파일러나 유엔에서 일하고 싶다고 합니다.
어쩌면 이렇게도 문과 학생들의 꿈이 뻔한지 모르겠어요. 학교 생활과 학원 뺑뺑이를 돌다 보면 자신의 진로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할 시간이나 있겠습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스템 전공이 아니면 한국이든 미국이든 힘듭니다. 예전 우리 부모님들은 땅 팔아서 자녀를 대학에 보냈습니다. 하지만 미래의 인문계 출신은 안타깝지만 지금의 고졸과 같은 대우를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하지만 제가 수학과 과학을 못해서요. 걱정 마세요. 한국에서 수학을 못하던 학생들도 미국에 가면 수학 지니어스라는 별명이 생길 정도입니다. 또한 한국에서 과학을 잘하는 아이는 초등학교 때부터 선행을 했기 때문이지요. 선행을 안 한 것과 과학을 못하는 것을 동일하게 보면 안 됩니다. 미국에서는 선행학습 없이 대학에 들어가도 과학의 기초부터 차근차근 배우게 되므로 스템 전공을 선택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미국 유학을 결심하게 된 동기를 말씀해 주세요.
저의 고등학교 내신은 아주 좋지는 않습니다. 저는 미래에는 모든 것을 골고루 잘하는 것보다 스템 분야에서 덕후가 되는 것이 성공하는 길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한국의 교육 환경에서 이런 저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기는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미국 유학을 결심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유학 준비는 어느 정도 하셨나요?
저는 유학을 준비하는 다른 사람들처럼 초등학교 때부터 학원을 돌면서 토플, 에스에이티, 에이피 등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다만 고등학교 내신 삼 등급에 전과목 평균 팔십 점을 받을 만큼 학습 능력과 의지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학생들도 미국 명문대에 진학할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가능합니다. 다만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이 년 동안 교양 과목을 학습하고 삼 학년 때 미국 명문대로 편입하여 전공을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어떤 전공을 생각하나요?
저는 애니메이션 또는 컴퓨터 그래픽 전공을 원합니다. 디즈니, 드림웍스, 이에이 스포츠 같은 회사에 취업하고자 합니다. 다만 디자인이나 컴퓨터를 공부해 본 적이 없는 게 걱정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한국은 미대나 컴퓨터 전공을 하려면 중고등학교 때부터 미술 또는 컴퓨터 학원을 다니면서 선행학습을 하지요. 대학은 참 편합니다. 이미 학원에서 다 배우고 가장 잘하는 학생들이 들어오니 손도 안 대고 코 푸는 격이지요.
하지만 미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대학 일 학년에는 과학이든 디자인이든 가장 기초적인 과정부터 단계를 밟아 올라갑니다. 지금 문과생이라도 얼마든지 이공계 전공을 선택할 수 있고 의사도 될 수 있습니다.